EBS 인기 크리에이터 펭수가 진관사 템플스테이를 다녀왔습니다. 묵언 수행과 울력, 명상 등을 통해 한국 불교 문화를 배우고 이해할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템플스테이가 끝나고 묵언 수행을 마친 펭수는 내면의 진심을 깨닫는 순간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석호 기자가 소개합니다.
EBS의 인기 크리에이터 펭수가 천년고찰 진관사를 찾았습니다.
새로운 권법을 연마하기 위해서 이곳으로 불렀구만.
하지만 펭수를 기다리고 있었던 건 템플스테이.
템플스테이가 뭐야?
새 옷으로 갈아입은 뒤 스님과 만나 합장 인사를 나누고 묵언 수행을 권유받습니다.
어, 선우 스님 안녕하십니까? 된 것 같습니다.
스님이 된 것 같아요.
근데 묵언 수행 왜 해요?
내 마음을 볼 수 있는 시간을 갖기 때문에. 법당으로 이제 이동할게요.
스님의 안내에 따라 대웅전으로 이동하고 묵언 수행 중인 한국관광공사 캐릭터 호종이가 절하는 방법을 일러줍니다. 하지만 장난기 많은 펭수는 마치 춤을 추듯 절을 하며 웃음을 자아냅니다.
모든 것이 끊어졌고 증지.
대중들이 모여 육체노동을 함께하는 울력. 주지 계호스님에게 비질하는 방법을 배워보고 수행과 일상이 다르지 않음을 알아갑니다.
호종이 펭수 왔네요. 자, 한번 쓸어봅시다. 해가지고 쓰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마당을 쓰는 거는 내 마음을 닦는 거예요.
고요한 숲속에 앉아 명상을 합니다.
마음에서 어떤 것들이 일어나는지 마음을 천천히 들여다보고 하나씩 하나씩 발견하고 그런 것들에.
내 마음속을 천천히 들여다보고 어떤 감정들이 일어나는지 살펴봅니다.
묵언수행 책 제가 해줄게요.
템플스테이가 끝나고 묵언 수행을 마친 펭수는 내면의 진심을 깨닫는 순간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체험한다고 많았습니다.
말을 하고 싶은 것도 있었지만은 말을 너무 듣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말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듣는 것도 중요하다.
네, 큰 공부했어요.
고즈넉한 산사에서 한국 불교 문화를 체험하고 이해할 수 있는
근데 호종이는 아직 묵언 수행 중이에요.
아, 그래요?
뜻깊은 시간이 됐습니다.
오, 나 가면 이게 조금만 있으면 이거 무슨 이거 떼겠네요.
BTN 뉴스 이석호입니다.